김미경의 마흔 수업. 투자하지 않는데 성장하는 사람은 없다. 시간과 공간을 그리고 돈을 투자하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다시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야 한다. 아무리 좁아도 책상 하나 놓을 공간이 없는 집은 없다. 내 공간에 백 권의 책이 있다면 백 권만큼 생각이 커지고 천 권의 책이 있다면 천 권만큼의 세상이 내 것이 된다. 생각이 크고 넓어져야, 세상이 넓어져야 비로소 새로운 자극을 받을 수 있다. 아무 자극도 받지 않는 상황에서는 나를 위한 그 어떤 대안도 낼 수 없다. 대안을 내고 싶으면 대안을 낼 만한 것들로 내 공간을 채워야 한다. 마흔의 꿈은 갑작스러운 프랜차이즈 창업 설명회장이 아니라 내 책상에서 시작되어야 한다. 오늘의 아침 긍정확언 일. 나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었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왔다. 삼. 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다. 사. 아침 긍정확언으로 열정을 꾸준히 유지했다. 오. 내가 원하는 걸 하루에 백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투자에 대한 공부를 꾸준히 했고 부자들의 태도와 생각을 가졌다. 칠. 고급 회화를 구사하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열여섯 시간 간헐 단식, 채소 과일식 했다. 건강해졌다. 구. 독서, 사색, 상상, 글쓰기를 매일 하여 내가 될 수 있는 최고의 나로 성장하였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